왜 삼신 부정을 풀 때 우리 집에다가 뭐를 합니까? 이 새끼줄 다 까가지고 남자 나면 거기다가 고추 놓고 쑥 같은 거 하나씩 놓고 정화의 의미하고, 예, 애기 낳았다라는 금계령을 해서 니네들 들어오지 마라, 오늘 애기 낳았으니, 이런 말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하는 게 집단이 필요한 것처럼 삼신의 부정을 풀려면은 그런 집이 필요해요.
음.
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글문도사 김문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근데 오늘은 이제 삼신의 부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로 하셨는데,
네, 아들 자손, 딸 자손을 점지해주는 삼신 할머니가 있는데요. 삼신의 부정을 뱃속에서부터 타고 태어나시는 그런 날짜별이 있습니다.
음,
그 삼신의 부적이라는 거는 뱃속에 태아에 있을 때부터 이미 부정을 갖고 이 세상에 탄생을 하기 때문에 어, 이런 그 부정이 많이 가셔야지만 어, 출세를 하거나 아니면은 성공 가도를 달릴 수가 있어요.
음, 음,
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그런 부정을 많이 끼고 태어난 사람이 누가 있을까? 이제 이렇게 따져보면은 삼 일날, 십삼 일날, 이십삼 일날 요렇게 태어나신 분들은 삼신의 부정을 안고 태어나요.
음, 어,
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이 부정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, 이제 이 간살이라든가 아니면은 또 이런 흉액살, 또 아니면은 수술수, 시술수 이런 거를 많이 갖고 태어나는 거거든요.
음,
그래서 이 삼신의 부정이 많은 사람들은 어, 뼈가 잘 부러져요.
음,
우리가 막 길거리 가다가도 이렇게 삐딱 하면 어떤 사람은 그냥 발만 다시 딱 하면 그냥 가는데 살짝 이렇게 삐 했는데도 금이 뭐 실금이 간다든지 뭐가 간다든지 이렇게 하고, 예, 또 그게 딱 끝나고 나면은 또 이제 아 이제 좀 낫을만 하면 다른 쪽이 또 뭐 어디가 잘못된다든지 또 핀을 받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뼈관절에 문제가 많이 생겨서 계속해서 그, 그 시술이나 수술을 받으시는 분이 있어요.
어, 그런 분들 있죠. 음,
우리 아시는 분은, 예, 이제 한복을 입으시는데요. 한복이 우리가 이제 잘못 걸리면은 푸다닥 잘 넘어져요. 그 옷자락에 해가지고.
그죠.
근데 유독 이제 그, 어, 어, 그분은 구월 삼일날 태어났는데, 어, 한 일곱 번 아마 기부스를 했을 거예요.
음,
그래서 이제 내 인생의 기부스는 이 정도 받고는 없다.
음,
더 이상이야 내가 다치랴 하고 생각하고, 유독 우리보다도 치맛단도 더 한 오 센티미터 짧게 해가지고 깡통 치마라 그래서 깡통하게 쳐가지고 하는 걸 입고 다니거든요.
음, 음,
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해서 열세 번을 하셨어요.
아,
예, 근데, 어, 제가 아는 사람만 그런 게 아니고 대부분에 보시면은, 어, 이렇게 수술수가 많다.
음,
그리고 이제 몸에 흉이 많다. 그래서 우리가 그, 그런 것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삼 일날, 십삼 일날, 이십삼 일날 태어난 사람들은 삼신부정살을 풀어야 됩니다.
이 삼신 부정살은 우리가 미역국도 올리고 그 다음에 뭐를 올리냐면은 집 있죠, 집.
음.
예, 예, 우리 농사 질 때 그 쌀 나락할 때 집단.
집단, 네.
왜 삼신 부정을 풀 때 우리 집에다가 뭐를 합니까? 사-, 이 새끼줄 다 까가지고 남자 나면 거기다가 고추 놓고 쑥 같은 거 하나씩 놓고 정화의 의미하고, 예, 애기 낳았다라는 금계령을 해서 니네들 들어오지 마라, 오늘 애기 낳았으니, 이런 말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하는 게 집단이 필요한 것처럼 삼신의 부정을 풀려면은 그런 집이 필요해요.
음. 음.
그래서 집단하고 해서 미역국도 올리고 뭐 또 올리고 해서 뭐 갈도 올리고 해가지고 부정을 풀어주면은 아무래도 이런 다치는 수라든가 형살, 그래서 목에다가 탯줄을 걸고 태어난다든가 이런 게 없고요. 그런 부정을 또 풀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어디 가서 다치거나 아니면 흠집이 생기는 거나 이런 거가 많이 줄 수가 있어요.
음. 음.
예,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.
어,
그리고 이제 날이 제법 더워졌습니다.
맞아요.
감독님. 막 코에도 막 땀이 나고 등짝에도 땀이 나고, 예, 이제 갱년기에다가 또 여름까지 덮어지니까, 예, 저는 이제 말도 못하게 덥거든요. 예, 갱년기가 다른 사람들은 금방금방 끝난다고 하는데 저는 저 신들이 계속 남자 신들이 들어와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여성 호르몬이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.
어.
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더위에 조심하시고 항상 요새 또 감기가 너무나 유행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건강에 유의하시고 유튜브 보시면서 제 또 글문도사 보시면서 또 많은 위로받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글문도사였습니다.